Happy New Year!
이천십팔 송구영신 문지뉴스입니다.
기쁨과 노여움, 슬픔과 즐거움의 희노애락도 돌이켜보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 문지가족은 이천십팔 년을 어떻게 보내셨는지요?
문지가족 모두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이천십구 년 되시길 바라며
이천십팔 송구영신 뉴스를 통해 하나님이 문지가족과 함께 하신 한 해를 돌아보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우리 교회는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만나고 기도와 말씀, 찬양으로 성령 충만한 한 해를 보냈습니다. 성령 충만했던 이천십팔 년을 돌아봅니다.
먼저 제팔 자 백일 새벽 기도회, 성숙한 신앙과 아름다운 인생을 통해 하나님을 더욱 알아가고 더욱 깊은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로 나아갔던 한 해였습니다. 이천십구 년에도 말씀과 기도의 불꽃을 이어갑시다.
특별히 사순절 부흥성회의 김홍양 목사님, 가을 부흥성회의 장학봉 목사님, 그리고 많은 간증 집회와 가정 세미나를 통해 우리의 삶 가운데 말씀으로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문지가족은 이천십팔 년에도 봄과 가을 학기 양육훈련, 회복캠프와 리더캠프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으로 훈련받고 성장하는 한 해를 보냈습니다.
또한 큐티 세미나, 이슬람 세미나, 종교개혁 세미나, 성경 세미나, 신천지 대책 세미나, 신약 마스터 특강을 통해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 앞에서 나와 세상을 알아 말씀으로 무장하는 한 해를 보냈습니다. 이천십구 년에는 어떤 말씀의 은혜가 있을지 기대됩니다.
이천십팔 년은 찬양의 기쁨으로 충만했던 한 해였습니다. 사월 부활절과 십이월 성탄절의 아름다운 하모니 할렐루야 성가대의 칸타타, 칠월 홈커밍데이 러브 콘서트의 거리 찬양 사역자 임선주 집사, 시월 온전한 맡김으로 드렸던 찬양의 밤, 십일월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로 드렸던 추수감사절 조별 찬양제, 십이월 국악선교단체 온비안과 함께한 국악 찬양의 밤, 공동체 헌신 예배와 국별 헌신 예배를 통해 예배와 찬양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이천십구 년에도 찬양과 기도, 말씀을 통해 역사하실 성령 충만한 한 해를 기대합시다.
우리 문지가족은 이천십팔 년에도 영혼구원과 선교, 지역과 이웃의 섬김을 위해 달려왔습니다. 사랑으로 섬겼던 이천십팔 년을 돌아보겠습니다.
봄 행복 모임과 귀빈 초청 축제, 가을 행복 모임과 행복 나눔 축제, 화요전도와 토요전도, 교육국의 축축축 전도 축제와 이른양 찾기를 통해 올 한 해도 교회와 성도에게 주신 사명, 영혼 구원을 위해 다름박질하였습니다. 특별히 올해는 붕어빵 전도와 호떡 전도를 통해 사랑의 섬김으로 지역 주민들에게 다가갔던 한 해였습니다.
우리 교회는 지역 주부의 여가의 선용회장 주부교실, 지역 어르신들의 행복마당 실버대학과 효도관광, 엄마와 아이가 함께 있는 유아교육 프로그램 아기학교, 토요일 재능개발의 산실 토요학교, 향기로운 커피와 사랑으로 지역 주민을 섬기는 사보르, 어려운 지역 주민을 사랑으로 섬기는 구제사역과 학생들을 섬기고 용기를 북돋아주는 학사감과 장학금 지급, 교회를 위해 헌신하는 우체부와 청소부를 위한 명절 선물 나눔, 이 모든 것을 통해 지역과 이웃을 사랑으로 섬기고 돌보았습니다.
또한 문지가족은 작은 교회 섬김과 해외 선교사 후원에도 열심을 내었습니다. 작은 교회 목회자를 건강검진과 자녀 장학금으로 섬기고 선한 사마리아 주일, 부활절과 성탄절, 추석과 설의 구제를 통해 작은 교회와 목회자를 돌보고 섬김으로 예수님의 사랑을 나누었습니다.
우리 교회는 현재 삼십 개 이상의 협력교회를 섬기고 케냐, 마다가스카르, 멕시코, 네팔, 위구르 등 이십 개 이상의 선교지와 선교사를 섬기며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복음의 증인이 되라는 복음 전도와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뜨거운 여름의 열기도 국내 선교의 열정을 꺾지 못하였습니다. 이천십팔 년 여름 유례없는 폭염에도 불구하고 청년들과 함께 아산과 군산으로 가서 작은 교회를 섬기며 영혼 구원에 최선을 다하였습니다. 다가오는 이천십구 년 일월에 있을 태국 치앙마이 선교도 사랑과 기도의 후원으로 함께하여 성도와 교회에 맡겨진 전도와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는 한 해 됩시다.
지난 한 해를 돌아보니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우리 문지가족들의 헌신과 사랑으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기쁨과 고난, 즐거움과 어려움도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에 행복한 한 해였습니다.
이천십팔 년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섬기는 한 해 되셨는지요?
이천십구 년에도 더욱 뜨겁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의 사랑으로 이웃을 섬기고 영혼을 돌보는 복된 한 해 되시기 바랍니다.
안 되면 더 잘 됩니다.
잘 되고 있습니다.
기도하면 반드시 됩니다.
새해에는 말씀과 기도로 승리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이천십구 년 축복의 되시기 바랍니다.
문지가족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